목동 지역난방 에너지 관리사 배윤복입니다. 나이는 70세입니다. 제가 건강관리협회에서 계속적으로 이 혈관 건강이 안 좋아서 재검사, 정밀검사 받으라고 통보가 노상 날라왔던 사람입니다. 그래가지고 내가 왜 이 피건강, 혈색 건강이 왜 안 좋은 거지 하고 고심도 많이 하고, 당화 혈색소가 9.8, 이 배꼽 주사를 맞으라고 할 정도의 이 경고 상태까지 왔었습니다.
오호.
9.8이면 인슐린 그 배꼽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맞지 않고 어떻게 견뎌내는 방법은 없습니까? 저기 했더니 이 당화 혈색소가 떨어지질 않아 가지고 맨발로 열심히 이 4개월 반 정도를 걸었습니다. 걷고 이 혈액 그 희성효과가 우리 회장님이 노상 강조를 하시는데 얼마나 좋아졌는지 이 피 건강을 이 내대롱을 이 혈관에서 뽑았습니다. 뽑아가지고 혈색 수치, GOT, GPT, 알부민, 각종 HDL, LDL, 각종 이 피 건강 수치를 다 측정을 했더니 17가지 항목이 올 100점을 맞았습니다.
우와.
올 100점을 맞은 이 결과지는 이렇습니다.
<laughs> 아, 자, 여기 지금 이게 전부 다 100점이라 말씀이죠.
예, 100점입니다.
올 A를 받으셨네.
예.
지금 맨발 4개월 반.
예, 4개월 반 만에 올 100점을 맞았습니다.
자,
그리고 예? 하루에 우리 회장님은 이 30대 밥을 먹으니까 1시간 이상 하루에 3번은 제가 걷지를 못하고 아침 저녁으로 황토길로, 안양천 황토길로 걸었습니다.
두 번을 걸으셨네요.
예, 두 번 정도 1시간 반, 2시간 정도를 걸었습니다.
매일.
당뇨약을 지금도 이 원장님 끊으면 안 될까요? 예, 저거 했더니 인슐린의 저항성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 병원 원장님은.
<laughs>
예.
자, 그럼 지금 당화혈색소는 얼마로 내려왔어요?
당화 혈색소는 6.2로 정상 수치로 내려와 있습니다.
아, 9.8에서 6.2로 내려왔고.
9.8에서 6.2요. 예, 당화 혈색소는 6.2로 내려와 있고요. 그리고 열심히 앞으로도 맨발 걷기 소변 검사, 이 그 거품뇨하고 단백뇨가 있잖아요. 이 종이컵으로 받아다가 그것도 검사를 했습니다. 그전에는 엄청나게 안 좋았었는데 맨발 걷기를 하고 난 뒤에는 그것도 올백점을 맞았습니다.
와. <laughs>
17가지에다 거품뇨, 단백뇨까지 18가지 올백점 사례입니다.
야, 이거 축하드립니다. 이거 완전히 최고의 모범 사례가 됐네요.
예.
예.
그래가지고 우리 회장님도 2월 18일 날부터 오늘까지 제가 6번을 그 머나먼 곳에서 와서 노상 책도 맨발 걷기의 기적, 맨발로 걸어라, 또 맨발 걷기의 첫걸음 3권.